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첫 다이브로그를 하게 됐어요. 와! 자, 지금 택배가 이만큼이 나와 있거든요. 한번 같이 깡을 해보죠. 일단은 짜잔, 이렇게나 많이 왔답니다. 아니, 너무 많이 와서 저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일단 <gasps> 레이스예요. 저 레이스 진짜 갖고 싶었어요. 근데 되게 진하네요. 너무 예쁜 레이스예요. 자, 다음은 포카인가봐요. 아니, 너무 갖고 싶다 포카. 이거 어떻게 돼야 될까? 화장은 안 돼요. 조심 뜯으려고 해도 아, 너무 어려워 진짜. 너무 틀린다. 리즈예요. 제가 차이가 리즈란 말이에요. 왜 이렇게 안 나오니? 됐다. 하나, 둘, 셋. <gasps> 너무 예뻐요. 어떡해. 슬리브를 끼워줄게요. 이렇게. 이건 인덱스 같거든요. 오우, 맞았어요. 짜잔. 이건 알리 인덱스네요. 이거 까는 거는 넘어갈게요. 다시요. 얍! 짜잔, 이 친구예요. 이거는 저도 뭔지 모르겠거든요. 이건 뭘까요? 이거예요. 이렇게. 그럼 다음으로 고고! 짜잔, 이건데요. 이건 뭘까요? 어머. 아, 이건 키링이군요. 헉, 뭐야, 근데 체리는 이렇게, 이거는 친구 거라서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있어요. 저는 이렇게 달아봤어요. 이쁘죠? 요거는 또 뭘까요? 우와, 뾱뾱이로 잘 감싸있네요. 이야! 이게 뭐지? 이게 뭐예요? 약간 이게 뭘까요? 이게 뭐지? 전혀 예상되는 게 없는데. <gasps> 포카팩! 이거 포카팩이에요. 한번 가위로 깔게요. 짜잔, 가위를 가져왔어요. 진짜 너무 이쁘잖아. 자, 한번 까볼게요. 뭐야 이거? 이사! 이사 언니가 나왔어요.
이렇게. 이건 아마도 오씨, 진짜 난리가 났어. 까볼게요. 이렇게 안 까져. 짜잔. 냄새가 나네요. 이거는 뭔가 굉장히 거대한 게 왔어요. 이렇게 뜯었습니다. 어머머. 아니, 이거를 꽁꽁 싸매셨어. 이거구나. 이건 뭐야, 이건 박스는. 이거는 나비인데 이렇게 돼지팩이거든요. 입체로다가 이거고, 이거는 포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머, 박스가 뭐 이렇게 커다란 게 왔어. 이게 뭐지? 아, 이거는 그 포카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닫고 이 봉지에 이렇게 안 넣어줘. 쏙 넣어주면 끝. 자, 오늘 깡 다이브로그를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